좋은 아침입니다. 바울의 그 진영 앞 층계에서 이제 진행되는 진술에 대해서 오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2장 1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17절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18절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거늘. 자, 바울은 이제 자신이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나서는 또 자신이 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사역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경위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었죠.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한 것 역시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올라왔던 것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갈망 때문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다메섹에서 회심하고 나서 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 전하려고 애를 썼는데요. 기도할 때 성전에서 황홀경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황홀경 가운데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속히 예루살렘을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가 전도해도 유대인들은 귀 기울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지금 즉시 속히 이곳에서 나가라. 예루살렘을 떠나라. 이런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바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이어지는 내용 한번 볼까요? 우리 19절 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20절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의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무엇이라고 하나님께 반응했냐고 하면, 하나님 아닙니다. 제가 유대인들 전도의 적임자입니다. 제가 전하는 소리는 들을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나야말로 이 도를 박해했던 사람인데 또 나야말로 지금 이 예루살렘에서 박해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내가 또 어떻게 이 도를 믿는 자들을 때리고 가두고 또 죽이는 일에서 앞장섰는지 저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가 회심했다고 하면 저들은 제 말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이렇게 항변을 하고 있는 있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는 정말 유대인들 사역을 하고 싶어 했고 유대인들이 자기처럼 무지하게 메시아를 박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말을 듣고 생각을 바꾸시지 않았습니다. 21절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주님께서는 떠나가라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시면서 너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 내가 쓸 것이다 라고 말씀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바울도 자신의 말이 맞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처럼 이 유대인들이 왜 기독교를 박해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 없고, 자기처럼 유대인들에게 잘 알려진 박해자가 없고, 또 자기처럼 사실은 이 그의 신분이 고위층이어서 예루살렘의 고위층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 자신이야말로 복음 전도에, 유대인 복음 전도의 적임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항상 하나님이 맞지 우리가 맞지 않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서 항상 순종하는 것이, 또 빨리 순종하는 것이 복됩니다. 이렇게 조금 버티고 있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 앞부분에도 나왔지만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결국 전도할 수 없었고요. 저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자신이 왜 유대인 전도자가 아니라 이방인의 전도자가 되었는지 사정까지 이야기를 하자 듣고 있던 사람들, 잠잠하게 아람 방언 앞에서 좀 잠시 당황해서 듣고 있던 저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22절 <clears throat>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자, 근데 여기까지는 들었는데 딱 이 말 딱 하자마자 마치 휴화산이 갑자기 폭발하는 것처럼 이 무리들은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 않을 뿐 아니라 아우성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라고 하면서 일제히 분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떠들고 또 옷을 하늘로 던지고 티끌을 날리고 하면서 동사가 세 번이나 연속되어서 떠든다, 던진다, 날린다 이런 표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격렬한 분노로 말미암은 흥분으로 날뛰는 저들의 살벌한 모습을 잘 연상시켜 주고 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그들은 배타적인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친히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저들은 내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했다는 말 자체도 기분 나빴고요. 그리고 그러니 이방인들에게 내 말씀을 전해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간다는 이 말 앞에서 요즘 말로 어쨌든 뚜껑이 열린 것이고 꼭지가 돈 것 같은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있는 교만한 선민의식은 바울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지도 못하고 사실은 그러니까 메시지의 지금 내용, 그가 이제 예수를 만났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내가 전하는 메시지가 내용이 무엇이고 이것이 율법을 폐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고 사실은 우리 조상들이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소망을 이루는 것이다. 이런 뭐 내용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내용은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요. 이 도입 부분에서 그냥 말이 끊겨버렸습니다. 교만이 그들로 하여금 진리를 들을 기회를 박탈시켰고 진리를 향해서 귀를 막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자 24절부터 보겠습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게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25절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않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자, 일단 천부장은 유창한 헬라어 앞에서 이 사람 배운 사람인데, 그리고 그래서 이제 말할 기회를 달라고 해서 말할 기회를 줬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람어 방언으로 이야기했으니까 무슨 내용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말 중간에 갑자기 이렇게 격렬하게 백성들이 막 난동을 부리는 것을 보고 분명히 이 사람은 뭔가 큰 문제가 있는 사람이 틀림없다라고 생각해서 일단은 진영 안으로 급히 데리고 들어와서는 이제 묶어놓고 채찍질해서 도대체 네가 무슨 나쁜 짓을 했느냐고 이렇게 신문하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죽줄로 이제 묶인 상태에서 채찍질을 맞아야 되는데요. 줄을 묶고 있을 때 바울이 이 일을 집행하기 위해서 옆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를 정하지도 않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요. 여러분, 당시 로마 시민권자는 특권층 중에서도 특권층이었죠. 이런 사람들이 정당한 재판 없이 무슨 채찍질을 한달지 뭐 결박을 한달지 이런 일은 여러분들 큰 중범죄에 해당하는 일이 됩니다. 그 정도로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은 특권이었고요. 또 실제 로마 그 큰 사회 중에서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적기 때문에 이들을 보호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그 내용이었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작은 소리로 이야기했지만 이것은 작은 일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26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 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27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28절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백부장이 이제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니까 이거 지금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결박을 했죠. 지금 채찍질 하려고 했는데 뭐 신문도 없이 로마 시민권자를 지금 이렇게 함부로 대한 것은 그 자체가 큰 책임이 따르니까 즉각 천부장이 가서 저 사람 로마 시민권자인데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라고 하니까 천부장도 놀래서 뛰어와서 너 로마 시민권자 맞냐고 하니까 맞다고 하니까 나는 로마 시민권자이긴 한데 돈을 많이 주고 시민권을 얻었는데 당신은 어떻게 시민권 얻었냐 하니까 나는 태어날 때부터 시민권자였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바울의 가문이 아주 특권 계층의 가문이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자 29절 신문하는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그러니까 이제 신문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서 전부 다 한 걸음씩 물러가고요. 이 천부장도 어쨌든 결박하라고는 명령을 천부장이 내렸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거 자기한테 큰 앞으로 뭐 승진이랄지 아니면 이런데 큰 유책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해서 두려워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정말로 특권 계층이었음을 이 사건을 통하여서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유대교에 머물러 있었으면 여러분, 이 젊고 아직 구체적인 관직이 없어도 대제사장도 만나고 그래가지고 권한도 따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박해하고 다메섹까지 가고 이럴 수 있었던 게 그가 워낙에 뛰어난 가문이고 또 그가 워낙에 뛰어난 교육을 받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가 유대교에 머물러 있으면 막 승승장구할 텐데 참 진리를 알자, 예수를 만나고 나자 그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전부를 다 내어 던졌음을 새삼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이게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부자 청년이 영생에 대해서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예수님께 나와왔고요. 예수님은 그에게 영생의 길을 분명히 보여주셨지만 성경에 보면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여 떠나간 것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정말 이 진리 앞에서 자기가 가진 모든 기득권을 다 포기하고 진리를 위해서 살았다는 것 자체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 절 30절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자, 여기 보면 근데 여러분 결박한 사실 때문에 두려워했던 천부장이지만 여기 보니까 그 이튿날 그 결박을 풀라고 명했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지금 결박한 것이 사실은 굉장히 로마 사람에게 큰 이렇게 잘못을 범한 일이 맞기 때문에 두려워하지만 당시 분위기가, 군중들의 분위기가 폭동이 일어나기 직전 같은 분위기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폭동이 일어나면 더 큰 책임이 자기에게 있으니까 그래서 그에게 하루 동안 결박을 채워놓은 것이 아닌가 하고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음날 급하게 산헤드린 공의회를 소집을 시켜서 여기에서 일단 이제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이제 그 소집을 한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예, 오늘 이 본문 앞에서 진리에 대해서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귀를 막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도 보게 되고요. 또 하나님의 음성이 결국은 100% 맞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인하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하고는 그 특권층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는 이 바울의 또 헌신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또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바울이 유대인을 향한 열의가 너무너무 간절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쓰시기로 결정하셨고 또 그렇게 하신 이유가 그 당시는 유대인들이 아무리 그가 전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것임을 정확히 아셨기 때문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떤 열의가 있고 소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최선이며 최상임을 항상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나는 틀렸고 하나님 맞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만한 선민의식 때문에 바울이 만난 예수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 제대로 듣기도 전에 결국은 폭동을 일으키고 또 살해하려고 난동을 부리는 교만한 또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교만이 있으면 귀가 닫히고 또 하나님 주시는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항상 마음의 할례를 받고 겸손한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특권을 복음을 위해서 정말 배설물처럼 여기고 복음을 위해서 살고 죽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것 때문에 비교할 수 없이 귀한 복음을 내려놓는 그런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또 저희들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